뭐야? 자, 다시 여기 문장 중간에 밑줄 쳐 있을 때 뭐라 그래? 뭐라고 해 거기서? 니네 안 보고 있었어?
아, 근데 쌤이
어.
나, 나오려면
집중하라고 계속 하셔가지고 계속 집중하라고 얘기하셔.
어? 아, 집중만 하래. <laughs> 땅을 얘기하면 집중만 하래. 그래서 처음부터까지. 자, 바로 앞 단어 있죠? 앞 단어에, 그러니까 앞 단어를 확인하면 돼. 그래서 앞 단어에 명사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자, 문장 중간에 밑줄 쳐 있을 때 앞에 단어가 명사라면, 품사가 명사라고 한다면, 신규야 뭐래?
무조건 돼.
<laughs> 어. 말고? <laughs> 자, 그러면 이때 that은 무조건 맞는 어법이야. 그 이유는 뭐냐면 얘들아, that 앞에 품사가 명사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관계대명사 that일 수도 있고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 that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둘의 공통점이 앞에 단어가 명사라는 점이죠. That 밑줄 쳤죠? 카페테리아 명사죠. 끝났다고요. 얘는 무조건 맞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푸는 방법을 알면 쉬워지는 거지. 어, 모르면 어려운 거지만. 자, 두 번째, 꼭 명사만 있어야 되나요? 어느 경우가 있냐면 동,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동사가 나오는 경우. 동사가 나오는 경우에는 이때 that은 뭐가 되냐면 접속사 that이에요. That이. 그러면 접속사 that이 얘가 맞는, 얘가 맞는 어법이 되기 위해서는 접속사 that 다음에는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온 게 확인이 됐다. 얘가 확인이 되면은 얘는 이제 맞는 어법이 되는 거예요. 만약 예를 들어서 불완전한 문장이다. 그러면 밑줄 친 that은 틀린 어법이 된다는 거지. 쌤 말 이해가요? 세 번째요. 이번에는 명사도 없고 동사도 없고 희한하게 형용사가 있어요. 문장 중간 that 앞에요. 그런 경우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형용사가 있는 경우에는 이때 that은 어떻게 되느냐? 어딜 먼저 확인하냐면 형용사가 있을 때 앞쪽에는 두 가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 앞쪽에는. 그 앞쪽에 두 가지는 뭐냐면 얘들아, 여러분 다들 기억할 겁니다. So that 용법 기억하죠? 그래서 앞쪽에 so가 있거나, 그러니까 형용사, 자, 형용사는 that이 밑줄 쳐진 경우야 지금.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그 앞쪽에 so가 있거나 아니면 가주어 진주어를 이끄는 it is 또는 it be, 그러니까 it is나 it was가 반드시 있을 거예요. 아니, 없을 수도 있다가 아니라 문장 중간에 밑줄 쳤는데 앞에 품사가 형용사라면 앞에는 so나 it is나 it was가 꼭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내 말 이해가요? 그러면 이때 that은 뭐가 돼? 똑같이 접속사 that이 되는 거예요. 잘 봐 얘들아. 니네 so that 구문에서 so that 구문에서 so형 that절 알지요? 너무뭐해서 뭐뭐하다. 그때 that이 접속사 that이거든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it be 형 that, 이게 바로 뭐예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요. 진주어를 이끄는 that도 무슨 that? 접속사 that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접속사 that 밑줄 어법이기 때문에 얘랑 똑같죠.
그래서 뒤에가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었을 때, 똑같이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었을 때 이때 밑줄 친 that은 어떻다? 맞는 어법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내 말 이해가니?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요번에는 that에 밑줄을 쳤는데, 자, 똑같이 that에 밑줄이 쳐 있는데 있잖아. 앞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에는 that에 밑줄이 쳐 있는데 밑줄 친 that 뒤에 패턴을 봤더니 얘가 보여. 밑줄 친 that 뒤에 파, 패턴을 봤더니 얘가 보여. 즉 다시 말해서 A of B 형태가 보이는 거예요. 알아들어요? 이거 나옵니다. A of B. 다시 말해서 that에 밑줄 쳤는데 뒤에 나오는 패턴이 of B, of 플러스 명사, of 플러스 명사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때 that은 지시대명사예요. 알겠어요? 지시대명사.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때 that은 지시대명사이기 때문에 숨겨져 있는 뭐랑 구분하는 문제냐면 복수인 those랑 구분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시대명사가, 얘들아, 대명사가 무슨 역할을 하지? 앞에 쓰인 일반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걸 대명사라고 하잖아. 왜? 뭐 때문에? 중복을 피하려고. 이해가요? 그래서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해법이 어딨냐? 해석을 해서 풀어줘야 된다는 거야, 이 문제는. 됐나요? <coughs> 이 네 가지가 바로 뭐냐면 문장 중간 that 밑줄 어법이에요. 하나 더 들어갈게요. that은 항상 뭐랑 구분하는 문제가 나오냐면 꼭 what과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what과 that 이렇게 실어놓은 건데, 자, what은, what은 여기까지, 요 두 가지, 여기까지 명사, 동사. 알았어? <coughs> 자, what 밑줄 어법이 나왔을 때 똑같아요. 바로 앞에 단어를 확인하는 건데 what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집어넣는 아주 쉬운 방법은 that과 반대다. that과 반대다. 그러면 답이 나와요. 잘 봐. that 앞에 품사 명사였을 때 어땠어? 무조건 맞는 거라고 그랬지. 그럼 what은 that과 반대라며. 그러면 자, 이 자리에 예를 들어서 명사가 있었다. 그럼 what 밑줄 어법은 어떻다? 틀렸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유는 좀 더 설명할 거야. 자, 동사 다음이다. 그러면 이때 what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됐나요? 맞을, 맞기 위해서는 얘 다음에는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지 맞는 어법이다. 그럼 뭐야? 뒤에가 말해서 완전한 문장이다. 그럼 얘는 틀린 어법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what과 that은 서로 반대다. 꼭 명심하세요. 이해가죠? 오케이. 그럼 what that 다 끝난 거예요, 이거는. 자, 그러면 여기 앞에 카페테리아 명사 있으니까 맞고요. 어, 잠깐 화면을 보면은 오 번 봐보세요, 오 번. 오 번 밑줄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 여기 보면은 어떻게 해서 what이죠, what. What 앞에 뭐 있어? notion, 명사죠. 끝났다고. 다 오 번이라고요. 그러니까 문장 중에 what 앞에는 명사 절대 올 수 없다고요. 자, 근데 그 이유는 좀 알고 가자고요. 왜 그럴까요? 아는 사람. What 앞에는, what 앞에는 절대 명사가 올 수 없대요. 이해가요? 왜 그럴까요?
다시
what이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
포함. 덧대.
그럼 내가 물어볼게. what은 무조건 관계대명사예요? 중간에 있으면? 응? 니네가 알고 있는 what이 관계대명사를 배우기 전에 뭘 저, 어, 제일 먼저 배운 게 뭐였었어? 의문사 what이었잖아. 맞잖아, 얘들아. 그럼 의문사 what은요? 문장 중간에 what이 있을 때 저게 관계대명사인지 의문대명사 어떻게 알아요? 얘들아, 그걸 안 들어봤지? 그거 들어봤나요?
주동.
주동이요? 그럼 의문사, 거기서 관계사절 다음에 주동 나오고요. 의문사 다음에 주동이 안 나오나요? 여러분들? 어? 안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그럼 관계대명사하고 의문대명사의 공통점이 뭐예요? 둘 다 명사절이에요. 둘 다 명사절이에요. 근데 문장 중간 what이잖아요. 쟤는 의문대명사다 관계대명사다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관계대명사가 됐든 의문대명사가 됐든 둘 다 명사절이야. 근데 얘가 어디 있어 지금? 문장 중간에 있잖아. 그럼 주어는 아닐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뭐로 쓰인 거야? 목적 아니면 보어로 쓰였을 거란 말이야. 목적어나 보어로 쓰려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동사가 있어야지. 명사가 어떻게 있어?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이해 가요? 그러니까 의문대명사로 보든 관계대명사로 보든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명사가 오면은 안 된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개념적으로 나눠야 돼. 알겠니? 자, 이제 사 번 밑줄 들어갈게요. 자, 사 번 밑줄은 우리가 타이틀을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 지금 얘들아 중요한 것만 한 거야. 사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문제를 풀면서 지금 요 사 번이 풀면서 여러분들 보면은 학교 내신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정말 많이 나온 것들이에요. 아이엔지, 피피, what that 구분, 그 다음에 병렬 구조, 수의 일치 뻔하잖아요. 나오는 것들이. 이해가요? 자, 이 ask 동사 이거를 무슨 어법이라고 하냐? 일단 문장 중간인 거 맞죠? 그래 안 그래? 문장 중간에 있고 얘 스펠링이 뭐로 끝났어 지금? 이디로 끝나잖아요. 그럼 얘 무슨 동사예요? 규칙 동사예요. 그러니까 응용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돼. 그럼 얘는 뭐냐면 문장 중간 규칙 동사 ed 밑줄 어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자, 그럼 이게 왜 하냐면 요거는 ask라는 동사가 원형이었어요. 원형이면 현재형도 되잖아요. 근데 얘가 이디가 붙었다는 건 asked, asked 해갖고 어때요? 과거형과 과거분사형이 똑같죠? 이해가니? 그럼 만약에 얘가 과거형으로 쓰였으면은 얘가 과거형으로 쓰였으면은 이 자리가 정동사일 거고요. 이거 되게 중요한 내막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과거분사인 피피로 쓰였다라고 한다면 피피는 정동사가 안 되니 그럼 얘는 무슨 자리가 돼요? 준동사 자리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덤벙대면 안 돼. 규칙동사 ed 밑줄어법이 나왔을 때는 이 자리가 역시 정동사 자리인지 먼저 캐치하셔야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과거형으로 쓰인 정동사였다라고 한다면, 과거형으로 쓰인 정동사였다라고 한다면 결국 뭐다? 과거형의 정동사기 때문에 이건 딱 하나만 확인하면 돼. 능동태와 수동태 구분. 알았어요? 푸는 방법을 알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얘가 과거분사, 이 자리가 만약에 과거분사의 asked가 쓰였다라고 하면 아까랑 똑같은 경우예요. 현재 분사 밑줄어법은 숨겨지는 뭐와의 구분? 과거분사와의 구분. 그럼 얘가 만약에 과거분사 밑줄어법이면 숨겨지는 뭐와의 구분? 현재 분사와의 구분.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가요? 그렇게 해서 문제 접근을 하는 거야. 항상 실전어법이라고 하는 건. 이해가나요? 자, 볼게요. 여러분들 나머지 여러분들 확인해야 돼. When asked if kimchi is the spice for his party, he said it was. 사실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네. 이 문장은. 됐어요? 그러면 자, 일단 여러분들이 파악을 했을 때 조때의 asked는 과거형으로 쓰인 걸까 아니면 과거 분사로 쓰인 걸까? 저 같은 경우는 고민되나요? 내 생각에는 얘가 힌트를 준 것 같은데 얘가 문장 대가리 when으로 시작하잖아요. 자, 여러분들 when은 뭐가 있다고요? 의문사 when, 의문사 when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관계부사 when이 있고 접속사 when이 있잖아요. 저 when은 관계부사 돼요? 고민돼요? 아예 안 되죠. 됐죠? 선행사 없으니까. 의문사 when은 안 될까요? 저거는요. 의문사 when은 왜 안 될까요? 응? 얘들아, 잘 봐. 이 문장에 뭐가 보이니? 콤마 보이지? 이제 잘 봐봐. 지금 내가 한 문장을 써줄 건데 그 어떤 문장의 패턴을 써줄 건데 이런 문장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봐봐. 주어, 동사, blah blah, 콤마, 주어, 동사, 그 다음 이게 끝났어. 끝났어. 근데 봤더니 얘도 완전한 문장 구조고 얘도 완전한 문장 구조야. 근데 두 개의 완전한 문장 구조가 콤마로 연결되고 있어. 이런 문장 있어요? 이런 문장 존재하지 않아요. 알았어요? 이런 문장 존재할 수 없고요. 이게 존재하려면 문장이 되려면 이 콤마가 최소한 and나 but이나 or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있으면 돼요. 아니면 아니면 이 콤마를 그대로 놔두고 싶다. 이 콤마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앞에 있는 주어 동사 앞에 우리가 배웠었던 뭐가 있으면 돼요? 그렇죠. 부사절을 이끄는 여기에 접속사가 있으면 성립이 돼요.
내 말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만약에 니네가 이걸 의문사로 봤다 치란 말이야. 의문사는 의문사 절이 나와야 되잖아. 그리고 의문사절에서 주어 플러스 동사가 마음대로 생각해? 생략할 수 없어요. 이해가요? 관계 부사절에서도 주어 플러스 동사는 생략 불가능하고요. 의문사절에서도 주어 동사 생략할 수 없어요. 주어 동사가 생략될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부사절에서요. 그거 기억나나요? 어제 그거 월요일 했던 거? 안 했나? 표정도 또 왜 안 한 표정을 갑자기 지고 있어. 부사절 이끄는 접사절. 자, 얘들아, when이 부사절 이끄는 접사절이야. 잘 봐. when. When 다음에 뭐가 나와? 부사절이니까 주어 동사 나올 거 아니야. 됐나요? 그 다음에 뭐가 나타난다고요? 뭐가 나타난다고요? 콤마요. 항상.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 나오고, 이거 왜 이래? 끝나면 이런 패턴이잖아. 그지? 여기서 부사절, 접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고 접속사가 이끄는 동사가 무슨 동사? 비동사였을 시 이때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 동시에 생략이 가능하더라. 그래서 내 눈에는 접속사 when이 나왔지만 바로 다이렉트로 비동사 이 자리가 보어 자리다 보니 이 자리에는 뭐가 있어? 명사는 주목보 알죠? 그러니까 명사라는 품사가 비동사 다음에 다이렉트로 보일 수 있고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분사는 형용사니까 ing 현재 분사도 올 수 있고 피피형인 과거 분사도 올 수 있는 거다. 따라서 접속사 when이 쓰였다 하더라도 내 눈에 비친 것은 명사나 형용사나 ing나 피피가 다이렉트로 보일 수가 있다. 이렇게 내리면 된다고 결론을. 그럼 저 when 다음에 asked는 결국 어떤 상황이야? 이 자리에 니네들 눈에 만약에 여기 asked 앞에 주어가 있었으면은 가능하지요. 근데 걔가 없잖아요. 그럼 얘는 뭐야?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있었는데 얘가 생략된 거라고요. 따라서 이때 asked는 뭐로 쓰인 거예요? 정동사가 아니라 피피형인 과거 분사로 쓰인 거라고요. 쌤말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 결국 무슨 문제라는 얘기야? 과거분사 밑줄 어법이잖아. 과거분사 밑줄은 현재 숨겨져 있는 현재분사의 구분. 현재분사 밑줄은 숨겨져 있는 과거분사의 구분. 그런 말이 있었잖아. 그럼 결국 뭐냐면 asked야, asking이야 이걸 구분하는 문제라고요. 알았어요? 자, 우리 아까 ing, ing 피피 구분하는 거 했었죠? 다 왔어 이제. 그렇게 하면 돼. ask 동사가 자동사, 타동사야? ask 타동사잖아요. 뭘 물어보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 ask 동사 수능에 세 번 나왔어. 왜 중요하냐? 자, 니네 궁금한 거 나한테 질문하지. 질문할 거 아니야. 그럼 뭐뭐를 질문할 거 아니야. 그럼 선생님 입장에서 니네한테 뭘 받아? 질문을 받았잖아. 뭘 받았다고? 질문을 받았다고. 어떤 대상의 질문을 받았을 거 아니야. 질문을 하던 질문을 받던 둘 다 명사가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능동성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 해석으로 따져야 돼. 질문을 한 거냐, 질문을 받은 거냐 이렇게 해갖고요. 이게 ask 동사의 유일한 그 해법이에요. 알아들어요? 어렵지 않아요. 해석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다른 아이엔지와 피피는 선생님이 말했던 아까 말했던 거 있지? 원래 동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 따지고 자동사 무조건 ing, 타동사면은 뒤에 명사 있으면 ing, 명사 없으면 pp 이거였지만 ask 동사는 반드시 해석을 해서 풀어야 돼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끌었지. 봐봐. 만약에 얘가 맞았다면 얘들아, 자, 요 ask 동사가 맞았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질문을 받았을 때 됐나요? 그 다음에 if가 나왔어. 내가 물어볼게. 여러분들 if는 무슨 절? if라는 접사.